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일린입니다. 오늘은 아침 저녁으로 뻣뻣하게 굽은 어깨와 가슴을 펴는 요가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매트 끝 무릎 꿇은 자세에서 시작할게요. 먼저 어깨를 뒤로 크게 돌려주면서 어깨 긴장 풀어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앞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여기서 허리 뒤로 손깍지를 낍니다. 어깨 쭉 내려주시고 고개도 가능하신 만큼만 뒤로 살짝 젖혀주세요. 어깨와 가슴 활짝 열리는 느낌 받아봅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해주세요. 가능하시면 손바닥까지 붙여서 어깨를 더 활짝 열어봅니다. 숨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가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이마를 바닥으로 툭 떨어뜨리고 깍지 낀 손은 하늘 쪽으로 더 쭉 뻗어보세요. 이 자세에서 자연스럽게 호흡 이어나갑니다. 자, 마지막 숨 끝까지 내뱉어주시고 마시면서 이번엔 엉덩이를 바닥에서 들어 올릴게요. 손깍지를 바닥으로 쭉 내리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봅니다. 고개는 가능한 만큼만 툭 떨어뜨려 주세요. 골반 계속 앞으로 밀어주시고요. 몸의 앞면을 시원하게 늘려봅니다. 호흡 계속 해주세요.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엉덩이 발꿈치로 내리고 이마를 바닥으로 내립니다. 손깍지를 천장 쪽으로 쭉 뻗어볼게요. 날개뼈 살짝 조여내면서 쇄골뼈 옆으로 더 늘려봅니다. 자, 손깍지 풀어내고 손을 앞으로 뻗어 차일드 포즈. 내쉬는 숨에 손끝을 더 멀리까지 보내봅니다. 코로 숨 쉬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들숨은 코로 하시고 날숨은 입으로 내쉬어도 좋습니다. 자, 천천히 몸을 일으켜 테이블 자세로 갑니다. 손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손목은 어깨 밑에, 무릎은 골반 바로 밑에 위치합니다. 캣앤카우 할게요. 마시면서 허리 속 어깨는 쫙 펴주시고요.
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시선은 다리 사이. 한 번 더 숨 마시면서 허리 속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주세요. 어깨 귀와 멀어져요. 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밀어냅니다. 척추 마디마디 시원해지는 느낌 받아봅니다. 마지막으로 숨 마시면서 가슴 활짝 들어 올려봅니다. 엉덩이 삐쭉 내밀어 주시고요. 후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꼬리뼈를 안으로 말아 넣어주세요. 다시 tabletop 자세. 한 손 한 손 멀리 뻗어주시고 후 내쉬는 숨에 상체를 바닥으로 쭉 눌러냅니다. 이마를 바닥에 두셔도 좋고 턱을 바닥에 두셔도 좋아요. 가슴이 완전히 바닥에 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가능한 곳에서 호흡 이어나갑니다. 내쉬는 숨에 겨드랑이를 바닥으로 더 꾹 눌러볼게요. 천천히 상체 들어 올려주시고요. 차일드 포즈로 잠시 쉬어줄게요. 여기서 숨 들이마시면서 코브라 자세로 연결해 볼게요. 척추를 길게 늘려봅니다. 날개뼈를 허리 쪽으로 꾹 눌러내시면서 척추를 길게 뽑아볼게요. 귀와 어깨는 더 멀어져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차일드 포즈. 호흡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차일드 포즈에서 숨 한번 후 내쉬고 한 번 더 숨 마시면서 코브라 자세. 척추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치골은 바닥 쪽으로 더 꾹 눌러내시고요. 몸의 앞면을 더 늘려볼게요. 한 번 더 후 내쉬면서 차일드 포즈로 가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등 동그랗게 말면서 다시 코브라 자세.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은 발등과 손 제외하고 모두 바닥에서 떼면서 up dog 자세 가볼게요. 날개뼈 밑으로 꾹 내려주시고요. 무릎 쫙 펴면서 다리에 단단하게 힘줍니다. 자, 여기서 발끝 돌려 down dog 자세로 연결할게요. 손바닥으로 바닥 전체를 밀면서 척추 길어지는 느낌 받아봅니다.
햄스트링 유연성에 따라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셔도 좋습니다. 가슴은 바닥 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면서 뾰족한 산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호흡 참지 말고 계속 해주세요. 마시면서 시선 손 사이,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가져갑니다. 허리 한번 앞으로 쭉 펴주셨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바닥으로 툭 떨어뜨려 봅니다. 반대쪽 팔꿈치 잡고 왔다 갔다 하면서 스트레칭 해볼게요. 무릎 굽히셔도 돼요. 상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다리 뒤에 오는 스트레칭, 그리고 척추가 길어지는 느낌을 받아봅니다. 천천히 등 동그랗게 말며 선자세로 옵니다. 숨 마시면서 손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면서 상체 다시 내려갑니다. 두 손 발 옆에 내려두세요. 마시면서 손으로 정강이 잡고 무릎 쫙 펴내면서 척추 앞으로 쭉 내쉬면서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하이 플랭크. 무릎 바닥에 대실 분들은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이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발끝 돌려 down dog 자세. 숨 한번 크게 쉬어줍니다. 자, 여기서 오른발을 공중으로 띄워봅니다. 발끝 당겨주시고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만 올려줄게요. 엉덩이에 힘 단단하게 들어갈 거예요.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척추 계속 길어지게 만들어주세요. 자, 발끝을 포인트 해주시고요. 다리를 조금 더 들어 올려볼게요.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들어 올려봅니다. 다리 내려줍니다. 이번에는 왼다리를 바닥과 평행할 때까지 들어 올려줍니다. 발끝은 당겨주세요. 복부에 힘주고 엉덩이에도 힘줍니다. 잠시 버텨주셨다가 발끝 포인트 해주시고 하늘 위로 다리를 쭉 뻗어볼게요. 가슴은 바닥 쪽으로 더 꾹 눌러봅니다. 왼쪽 다리 내려줍니다. 오른발 손 사이로 훅 가져갈게요.
뒷발 바깥쪽으로 90도 돌려주시고 마시면서 상체 들어 올려 Warrior 2 자세 갑니다. 오른쪽 발꿈치와 왼쪽 발 쏙 들어간 부분이 같은 라인에 있게 자세 잘 잡아주세요. 골반은 정면 향합니다. 오른쪽 두 번째 발가락까지 시선에 보이게 오른쪽 무릎을 뒤로 더 밀어볼게요. 자, 여기서 왼손을 등 뒤로 보내고 오른손은 왼쪽으로 쭉 뻗어내며 Peaceful Warrior. 호흡 한번 해줄게요. 오른쪽 옆구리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 받아보세요. 마시면서 다시 Warrior 2. 여기서 오른 무릎 펴주시고요. 숨 들이마시면서 오른손 하늘 위로 뻗었다가 후 내쉬면서 오른손을 밑으로 내려봅니다. 무릎이나 정강이, 발목, 바닥, 가능한 곳 잡아주세요. 왼손은 하늘 높이 쭉 뻗어볼게요. 골반 뒤로 처지지 않게 계속 앞으로 밀어줍니다. 오른쪽 어깨 위에 왼쪽 어깨가 올 수 있게 조금 더 가슴을 열어내세요. 시선은 왼손 끝 보셔도 되고 정면 보셔도 됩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해 봅니다. 시선 바닥, 오른 무릎 살짝 굽히고 발바닥 전체로 몸을 밀어내면서 다시 Warrior 2. 왼손 등 뒤로 보내고 오른손 왼쪽으로 쭉 뻗어내며 한 번 더 Peaceful Warrior 가볼게요. 아까보다 오른쪽 옆구리를 조금 더 늘려주세요. 다시 Warrior 2로 돌아옵니다. 오른쪽 무릎 펴주시고 오른 발끝 매트 옆쪽으로 돌려줍니다. 등 뒤에 손깍지 껴주시고요. 허리 쫙 한번 펴주셨다가 후 내쉬면서 상체 내려갑니다. 다리 유연성에 따라 무릎을 굽히셔도 좋습니다. 숨 마시고 모든 공기를 끝까지 내뱉습니다. 호흡을 내쉴 때마다 손을 더 바닥 쪽으로 가깝게 가져가면서 어깨를 활짝 열어볼게요. 천천히 등 동그랗게 말며 상체 올라옵니다.
자, 이번엔 왼발을 90도 각도로 돌려주시고요. 왼무릎을 접어내며 반대쪽 Warrior 2 가볼게요. 왼쪽 발꿈치와 오른발 아치가 같은 라인에 있는지 확인합니다. 왼쪽 두 번째 발가락까지 보일 수 있게 무릎을 조금 더 밀어냅니다. 자, 이번엔 오른손을 등 뒤로 보내고 왼손을 쭉 오른쪽으로 뻗어내며 Peaceful Warrior. 이번엔 왼쪽 옆구리에 오는 스트레칭을 느껴봅니다. 호흡 계속 해주세요. 어깨 귀와 멀어져요. 다시 상체 올라오며 Warrior 2 자세. 왼무릎 펴주시고 숨 들이마시면서 왼손 하늘 위로 쭉 후 내쉬면서 왼손 내려갑니다. 가능한 곳 잡아주세요. 왼쪽 어깨 위에 오른쪽 어깨 쌓일 수 있게 가슴을 더 활짝 열어봅니다. 골반 계속 앞으로 밀어주세요. 시선은 오른손 끝 아니면 정면 봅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시더라도 꾸준히 따라하시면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자, 다시 마시면서 Warrior 2 자세 가봅니다. 오른손 등 뒤로 보내고 한 번 더 Peaceful Warrior. 왼쪽 옆구리 조금 더 스트레칭 해볼게요. 자, 다시 Warrior 2 자세로 돌아올게요. 왼발 다시 매트 옆으로 돌려주시고요. 손 허리로 가져갑니다. 척추 한번 쭉 세웠다가 후 내쉬면서 상체 천천히 내려갑니다. 무릎 굽히셔도 돼요. 자, 여기서 왼손으로 오른쪽 발목이나 정강이 잡고 오른손은 하늘 위로 쭉 뻗어봅니다. 몸통을 트위스트 해볼게요. 골반은 그대로 있어요. 배꼽부터 트위스트가 일어납니다. 시선 오른손 끝 보셔도 되고 바닥 보셔도 됩니다. 햄스트링 스트레칭과 동시에 오른쪽 가슴과 어깨를 활짝 열어보세요. 오른손 내려주시고 손 반대쪽으로 걸어가서 오른손으로 왼쪽 발목이나 정강이 잡고 왼손을 하늘 위로 쭉 뻗어볼게요. 시선 가능한 곳에 두시고 조금씩 상체를 더 비틀어 봅니다. 트위스트 동작들은 소화기관을 자극해 소화에도 좋고요. 그리고 디톡스에도 좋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호흡 참지 말고 계속 해주세요.
자, 상체 내려와 주시고요. 천천히 등 동그랗게 말며 상체 들어 올립니다. 몸통과 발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시고요. 왼발 앞으로 끌어오며 선자세. 숨 한번 후 내쉬어주세요. 숨 마시면서 손 하늘 위에서 합장. 내쉬면서 두 손 바닥, 이마와 정강이 최대한 가깝게 가져갑니다. 들이마시면서 손으로 정강이 잡고 척추 쭉 펴봅니다. 내쉬면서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high plank. 마시고 내쉬면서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후 내쉬면서 down dog. Down dog에서 호흡해주세요. 무릎 최대한 펴보시고 척추도 쭉 늘려봅니다. 들이마시면서 시선 손 사이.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져가 주시고요. 무릎을 손 옆에 내려놓으며 무릎 꿇은 자세로 갑니다. 다시 어깨를 뒤로 돌려줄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앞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손깍지 등 뒤에서 다시 껴주시고요. 상체 내리면서 이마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손을 아까보다 더 하늘 쪽으로 쭉 뻗어볼게요. 다시 엉덩이 들어올려 손 바닥 쪽으로 쭉 내려봅니다. 가능하시면 고개도 툭 뒤로 떨어뜨려 보세요. 무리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능한 곳에서 호흡 이어가시면 돼요. 천천히 엉덩이 발꿈치로 내려주시고요. 호흡합니다. 자, 다시 엉덩이 들어 올려주시고요. 이번엔 가능하신 분들은 카멜 포즈까지 한번 가볼게요. 허리에 두 손 두시고 골반을 앞으로 쭉 밀어냅니다. 골반 계속 앞으로 밀면서 상체의 앞면을 길게 늘려보세요. 자, 한 손 한 손 내려가 발꿈치 잡아볼게요. 골반과 가슴을 계속 앞으로 밀어냅니다. 더 가능하신 분들은 시선 천장이나 뒤쪽에 두면서 깊은 후굴을 느껴봅니다.
한 손 한 손 허리에 가져옵니다. 아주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려줄게요. 얼굴은 마지막에 올라와요. 자, 허리 계속 잡은 채로 차일드 포즈까지 가볼게요. 손끝 앞으로 쭉 뻗어내시고 엉덩이 발꿈치로 내리며 등을 시원하게 풀어봅니다. 자, 이번엔 손끝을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뻗어볼게요. 오른손 위에 왼손 포개어 왼쪽 옆구리 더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 받아봅니다. 호흡 편안하게 해주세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이제 천천히 손끝 걸어와 왼쪽으로 쭉 밀어봅니다. 왼손 위에 오른손 포개어 오른쪽 옆구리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 받아봅니다. 호흡 편안하게 해주세요. 천천히 손끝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등 동그랗게 말면서 올라오세요. 무릎 꿇은 자세 그대로 트위스트 해봅니다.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잡아보시고 들이마시면서 척추 위로 쭉, 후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오른손끝으로 바닥 밀면서 척추를 더 길게 만들어 볼게요. 호흡을 내쉬면서 조금씩 몸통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 잡아보시고요. 마시면서 척추 위로 쭉, 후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척추 계속 길게 만들어 봅니다. 호흡 내쉴 때마다 왼쪽으로 조금씩 더 비틀어 보세요. 얼굴에 힘 풀어주시고요. 미소 한번 지어봅니다. 자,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매트 중간에 수카사나로 편하게 앉습니다. 숨 크게 마시면서 두 손 하늘 높이 올렸다가 후 내쉬면서 오른손끝을 사선 방향으로 찔러봅니다. 가능하다면 왼쪽 팔꿈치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요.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호흡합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옵니다. 후, 숨 내쉬어주세요. 한 번 더 숨 크게 마시면서 손 하늘 위로 뻗었다가 후 내쉬면서 왼손을 오른쪽으로 멀리 찔러 볼게요. 오른쪽 팔꿈치 바닥 쪽으로 꾹 눌러냅니다. 복부에 힘주시고 엉덩이 바닥으로 내리면서 호흡을 이어갑니다. 숨 마시면서 상체 올라올게요. 후, 숨 한번 내쉬어줍니다. 손 탈탈탈 털어주시고요. 목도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해볼게요. 자, 천천히 바닥에 누워줄게요. 바로 사바사나 갈 거예요. 1분만 가만히 누워서 편안하게 쉬어줍니다. 몸을 계속 움직이셨으니까 이제 충분하게 쉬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호흡하면서 오늘 동작하면서 아프고 불편한 부위가 있었다면 그곳의 긴장을 툭 풀어냅니다. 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내 마음에 있는 긴장도 풀립니다. 가만히 누워 온전히 휴식하는 이 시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누운 상태 그대로 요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